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라면 요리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주말에 어떤 요리를 가장 많이 하시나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설문조사를 해보니 역시나 1위는 라면이더라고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특별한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나왔던 토마토 라면이에요. 토마토 라면은 기존 라면의 매콤함에 토마토의 상큼함을 더한 퓨전 요리인데요. 스튜처럼 걸쭉한 국물이 특징이에요. 재료도 간단해서 귀찮을 때도 준비하기 좋답니다. 필요한 재료는 라면 한 봉지, 토마토 주스 300ml, 물 250ml, 파, 계란, 표고버섯입니다. 만드는 방법은요. 먼저 토마토 주스와 물을 냄비에 붓고 라면 수프를 넣어주세요. 파를 송송 썰어 넣고 물이 끓으면 면을 투하. 마지막으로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어주면 끝이에요. 취향에 따라 표고버섯을 추가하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다음은 윤은혜님과 백종원 선생님이 극찬한 샥슈카 요리입니다. 토마토 소스와 계란의 조화가 일품인 이 요리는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준비물은 가지, 양파, 파프리카, 버섯, 소시지, 토마토 소스, 계란, 파마산 치즈나 모짜렐라입니다. 조리 순서는 정말 간단해요. 야채들을 썰어서 소시지와 함께 볶다가 토마토 소스를 부어주세요. 윤은혜님의 특급 팁을 알려드리자면 계란 흰자를 살짝 풀어주면 더 맛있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캠핑하면서 깨달은 꿀팁을 하나 공유할게요. 토마토 소스는 유리병이 깨질 수 있으니 반드시 플라스틱 용기에 덜어서 가져가세요. 저는 처음에 이 사실을 몰라서 한번 낭패를 봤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레시피로 주말에 특별한 한 끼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만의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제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한 토마토 섭취와 혈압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채소 중 하나지만 그 건강상의 이점은 놀랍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성인들에게 토마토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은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건강 문제입니다. 특히 50대부터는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약물에만 의존하지 않고 식단을 통해 혈압을 조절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로 이때 토마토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토마토가 어떻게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지, 얼마나 섭취해야 효과적인지, 그리고 왜 특히 50대 이상의 성인들에게 중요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의 영양학적 가치부터 시작해서 실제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토마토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는지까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토마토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토마토는 진정한 영양의 보고입니다. 저칼로리 식품이면서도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죠. 주요 영양소를 살펴보면 비타민C, 강력한 항산화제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 시력 보호와 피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 혈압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미네랄입니다. 식이섬유, 소화 건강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50대 이상의 건강관리에 특히 유익합니다. 리코펜의 특별한 효능. 토마토를 떠올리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리코펜입니다. 리코펜은 토마토의 붉은색을 부여하는 색소 성분이지만 단순한 색소 이상의 놀라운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 리코펜은 비타민 E보다 10배 이상 강한 항산화 효과를 보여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춥니다. 전립선 건강, 특히 50대 이상 남성의 전립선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 혈관 기능을 개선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토마토를 조리하면 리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으로 먹는 것뿐만 아니라 토마토 소스나 수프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풍부한 영양소들 덕분에 토마토는 단순한 채소를 넘어 50대 이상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영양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매일 먹으면 혈압이 떨어지나요? 이번에는 토마토 섭취와 혈압 관계에 대한 연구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PREDIMED라는 지중해식 식단 예방 연구의 일부로 진행되었어요. 꽤 규모가 큰 연구였죠. 먼저 참가자를 살펴보면 무려 7,056명이나 되는 어르신들이 참여하셨어요. 평균 나이가 67세였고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아서 57%를 차지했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은 뭐였을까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은 분들이었지만 연구를 시작할 때는 아직 뚜렷한 심혈관 질환은 없으셨어요. 연구 기간은 꽤 길었습니다. 3년 동안 이분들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지켜봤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 참가자의 82.5%, 즉 10명 중 8명 이상이 이미 고혈압 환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50대 이상의 많은 분들을 오랫동안 관찰한 큰 규모의 연구라서 우리 또래에게 정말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 우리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정보니까요. 자, 여러분. 연구진들이 어떻게 토마토 섭취량을 측정했는지 궁금하시죠? 정말 재미있는 방법을 사용했어요. 먼저 검증된 식품 빈도 설문지라는 걸 썼어요. 이게 뭐냐고요? 간단히 말해서 얼마나 자주 토마토를 먹나요? 하고 물어본 거죠. 그리고 토마토를 어떤 형태로 먹는지도 조사했어요. 생으로 먹는 토마토, 토마토 소스, 심지어 가스파초라는 스페인식 차가운 토마토 수프까지요. 다양하죠? 재미있는 건 토마토 섭취량을 네 그룹으로 나눴다는 거예요. 하루에 44g도 안 되게 먹는 사람부터 110g 넘게 먹는 사람까지. 44g이 얼마나 되냐고요? 중간 크기 토마토 반 개 정도예요. 이렇게 꼼꼼히 조사한 덕분에 토마토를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혈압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식습관이나 생활습관도 함께 봤어요. 왜냐고요? 토마토만 먹는다고 혈압이 좋아지는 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토마토를 매일 먹으면 실제로 혈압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반적인 혈압 감소 효과부터 볼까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하루에 큰 토마토 하나 정도, 그러니까 110g 이상을 꾸준히 먹으면 고혈압에 걸릴 위험이 무려 36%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효과는 혈압약을 먹지 않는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나타났어요. 우리 나이대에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자, 이번엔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수축기 혈압이랑 이완기 혈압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수축기 혈압, 그러니까 혈압 측정할 때 더 높은 숫자 있죠? 그게 토마토를 가장 많이 먹는 그룹에서 확실히 낮아졌어요. 이완기 혈압은 더 재밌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토마토를 많이 안 먹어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먹어도 이완기 혈압이 내려간다니 참 쉽죠. 그런데 말이죠. 모든 고혈압 환자에게 똑같은 효과가 나타난 건 아니에요. 연구진들이 고혈압을 단계별로 나눠서 봤더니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1단계 고혈압, 그러니까 초기 단계의 고혈압 환자들한테 토마토가 특히 효과적이더라고요. 이분들은 토마토를 중간 정도만 먹어도 수축기랑 이완기 혈압이 모두 눈에 띄게 낮아졌어요. 반면에 2단계나 3단계 고혈압 환자들한테는 뚜렷한 효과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혈압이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토마토만으로는 부족한 모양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느끼세요? 이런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가 그저 평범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건강을 위한 자연의 선물 같지 않나요? 특히 우리 또래에 혈압이 서서히 상승하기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토마토가 우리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다니 참 다행이죠. 이번에는 토마토의 적정 섭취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압 개선을 위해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자, 이제 우리가 정말 알고 싶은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토마토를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혈압 개선을 위해 하루에 토마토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연구 결과를 보면 가장 좋은 효과를 보려면 하루에 큰 토마토 하나 정도, 그러니까 110g 이상을 먹는 게 좋다고 해요. 이 정도 먹으면 고혈압 위험이 36%나 줄어든다니 대단하죠. 하지만 여러분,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하루에 중간 크기 토마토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먹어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초기 단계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이 정도만 먹어도 혈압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고 하니 참 다행이죠. 그럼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좋고, 토마토 주스로 마셔도 좋습니다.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파스타에 넣어 먹어도 되고, 스페인식 차가운 토마토 수프인 가스파초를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 중요한 사실은 토마토를 조리해서 먹으면 좋은 성분인 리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생으로 먹는 것과 조리해서 먹는 것을 번갈아가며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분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해요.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드레싱을 뿌리거나 토마토 요리할 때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우리 나이대에는 건강에 신경 쓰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맛있는 토마토로 건강도 지키고 맛있는 요리도 즐길 수 있다니 참 좋지 않나요? 그럼 토마토가 어떻게 혈압을 낮추는지 그 메커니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의 혈압 강하 효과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리코펜은 토마토의 주요 항산화 물질로 비타민 E보다 10배 이상 강한 항산화 효과를 가집니다. 비타민 C는 또 다른 중요한 항산화제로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혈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면 혈관이 더 유연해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토마토는 다양한 방식으로 혈관 기능을 개선합니다. 리코펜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의 성분들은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인 ACE의 활성을 억제합니다. ACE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안지오텐신2의 생성을 촉진하는 효소입니다. ACE가 억제되면 혈관 수축이 줄어들어 혈압이 낮아집니다. 토마토의 항염증 성분들은 혈관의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혈관 염증이 줄어들면 혈관 기능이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화됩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의 작용을 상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메커니즘을 통해 토마토는 우리 몸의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성인들에게는 이러한 자연적인 혈압 조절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혈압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토마토의 이러한 효과를 이해하면 단순히 맛있는 채소가 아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식품으로 토마토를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50대의 건강한 식단에서 토마토의 역할. 이번에는 50대의 건강한 식단에서 토마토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마토는 50대의 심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압 조절. 앞서 설명한 대로 토마토의 규칙적인 섭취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 관리. 토마토의 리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전 형성 방지. 토마토의 성분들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혈전 형성을 예방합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50대에 증가하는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혈압 관리 외에도 50대의 전반적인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1. 항산화 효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춥니다. 2. 눈 건강. 리코펜과 루테인은 황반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3. 뼈 건강. 토마토의 비타민 K와 칼슘은 뼈 밀도 유지에 기여합니다. 4. 소화기 건강. 토마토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5. 전립선 건강. 남성. 리코펜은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피부 건강. 토마토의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노화를 늦춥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50대의 다양한 건강 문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 식단에 토마토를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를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해보세요. 샐러드에 생으로 먹거나 토마토 소스로 요리에 활용하거나 토마토 주스로 마시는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토마토 섭취와 혈압의 관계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정리하고 50대를 위한 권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마토의 규칙적인 섭취는 혈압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 110g 이상 큰 토마토 1개 정도 섭취 시 고혈압 발생 위험이 36% 감소했습니다. 중간 섭취량 하루 44g 토마토 섭취만으로도 이완기 혈압 감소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특히 1단계 고혈압 환자에게서 뚜렷한 혈압 감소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토마토의 리코펜, 비타민C, 칼륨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혈압을 낮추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50대를 위한 토마토 섭취 권고사항. 최소 44g, 중간 크기 토마토 반개 이상, 가능하면 110g, 큰 토마토 1개 이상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섭취 방법을 다양하게 하세요. 생토마토, 토마토 주스, 토마토 소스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하세요. 조리된 토마토도 섭취하세요. 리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일시적이 아닌 지속적인 섭취가 중요합니다. 식단에 정기적으로 포함시키세요. 토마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함께 섭취하세요. 특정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면 토마토 섭취와 함께 지속적으로 약물 치료를 받으세요. 50대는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토마토는 50대의 건강, 특히 혈압 관리에 매우 유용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토마토 섭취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등 전반적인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 토마토를 더 적극적으로 식단에 포함시켜보는 건 어떨까요? 토마토와 같은 영양가 높은 식품을 통해 자연스럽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건강한 식단의 일부로 토마토를 적극 활용하여 활기찬 50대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